정부 3.0? 그게 뭐죠?
정부 3.0은 공공정보의 개방과 공유로 우리 삶에 도움을 주는 정책입니다. 어떤 건지 알아볼까요? 정보 공유로 누구나 믿을 만한 어린이집, 중고차 사고 내역 같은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데이터 개방 덕택에 버스 실시간 위치나 실시간 교통 상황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 또 있어요. 정부 부처들이 칸막이를 없애고 정보를 통합 관리하면서 생애 주기별 맞춤 정보도 이용할 수 있게 됐답니다. 농어촌에 홀로 사는 어르신 등 어려운 분들의 복지는 전국의 집배원이 챙깁니다. 부처 협업 덕택이죠.
와, 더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겠네요. 정보 공유, 데이터 개방, 부처 협업. 삶이 크게 바뀌는군요.
이뿐만이 아니에요. 공공정보 활용 사업을 정부가 지원하면서 일자리가 늘어납니다. 아이디어 개발을 독려하고 창업 자금이나 공간도 지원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금융 지원도 합니다. 이런 지원으로 새로운 직업, 새로운 일자리가 생깁니다.
정보 개방과 공유로 참 많은 게 바뀌네요.
맞아요. 덕택에 대한민국의 하루는 더욱 편리해지고 더욱 활기차게 바뀔 것입니다.